안녕하세요. 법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제가 요즘 법에 대해 관심이 생겨 자주 들으면 좋을 것 같아 녹음을 하게 되었어요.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은 부동산 등기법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제일 장 총칙, 제일 조 목적. 이 법은 부동산 등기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. 제이 조 정의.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. 일 호 등기부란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의하여 입력, 처리된 등기정보 자료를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편성하는 것을 말한다. 이 호 등기부 부본 자료란 등기부와 동일한 내용으로 보조기억장치에 기록된 자료를 말한다. 삼 호 등기기록이란 일 필의 토지 또는 한 개의 건물에 관한 등기정보 자료를 말한다. 사 호 등기필 정보란 등기부에 새로운 권리자가 기록되는 경우에 그 권리자를 확인하기 위하여 제십일 조 제일 항에 따른 등기관이 작성한 정보를 말한다. 제삼 조 등기할 수 있는 권리 등. 등기는 부동산의 표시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권리의 보존, 이전, 설정, 변경, 처분의 제한 또는 소멸에 대하여 한다. 일 호 소유권, 이 호 지상권, 삼 호 지역권, 사 호 전세권, 오 호 저당권, 육 호 권리질권, 칠 호 채권담보권, 팔 호 임차권. 제사 조 권리의 순위. 일 항 같은 부동산에 관하여 등기한 권리의 순위는 법률에 다른 규정이 없으면 등기한 순서에 따른다. 이 항 등기의 순서는 등기기록 중 같은 구에서 한 등기 상호간에는 순위 번호에 따르고 다른 구에서 한 등기 상호간에는 접수 번호로 따른다. 제오 조 부기등기의 순위. 부기등기의 순위는 주등기의 순위에 따른다. 다만 같은 주등기에 관한 부기등기 상호간의 순위는 그 등기 순위에 따른다. 제육 조 등기신청의 접수시기 및 등기의 효력 발생시기. 일 항 등기신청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등기신청 정보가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저장될 때 접수된 것으로 본다. 이 항 제십일 조 제일 항에 따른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경우 그 등기는 접수한 때부터 효력을 발생한다.
제이 장 등기소와 등기관. 제칠 조 관할등기소. 일 항 등기사무는 부동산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법원, 그 지원 또는 등기소에서 담당한다. 이 항 부동산이 여러 등기소의 관할구역에 걸쳐 있을 때에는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각 등기소를 관할하는 상급 법원의 장이 관할 등기소를 지정한다. 제팔 조 관할의 위임. 대법원장은 어느 등기소의 관할에 속하는 사무를 다른 등기소에 위임하게 할 수 있다. 제구 조 관할의 변경. 어느 부동산의 소재지가 다른 등기소의 관할로 바뀌었을 때에는 종전의 관할 등기소는 전산정보 처리 조직을 이용하여 그 부동산에 관한 등기기록의 처리 권한을 다른 등기소로 넘겨주는 조치를 하여야 한다. 제십 조 등기사무의 정지. 대법원장은 등기소에서 등기사무를 정지하여야 하는 사유가 발생하면 기간을 정하여 등기사무의 정지를 명령할 수 있다. 제십일 조 등기사무의 처리. 일 항 등기사무는 등기소에 근무하는 법원 서기관, 등기사무관, 등기주사 또는 등기주사보 중에서 지방법원장이 지정하는 자가 처리한다. 이 항 등기관은 등기사무를 전산정보 처리 조직을 이용하여 등기부에 등기사항을 기록하는 방식으로 처리하여야 한다. 삼 항 등기관은 접수번호의 순서에 따라 등기사무를 처리하여야 한다. 사 항 등기관이 등기사무를 처리한 때에는 등기사무를 처리한 등기관이 누구인지 알 수 있는 조치를 하여야 한다. 제십이 조 등기관의 업무 처리의 제한. 일 항 등기관은 자기, 배우자 또는 사촌 이내의 친족이 등기 신청인일 때에는 그 등기소에서 소유권 등기를 한 성년자로서 등기관이 배우자 등인 아닌 자 두 명 이상의 참여가 없으면 등기를 할 수 없다. 배우자 등의 관계가 끝난 후에도 같다. 이 항 등기관은 제일 항의 경우에 조서를 작성하여 참여인과 같은 기명날인 또는 서명을 하여야 한다. 제십삼 조 재정보증. 법원 행정처장은 등기관의 재정보증에 관한 사항을 정하여 운영할 수 있다.
제삼 장 등기부 등 제십사 조 등기부의 종류 등 일 항 등기부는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로 구분한다. 이 항 등기부는 영구히 보존하여야 한다. 삼 항 등기부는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장소에 보관, 관리하여야 하며 전쟁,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사태를 피하기 위한 경우 외에는 그 장소 밖으로 옮기지 못한다. 사 항 등기부의 부속서류는 전쟁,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사태를 피하기 위한 경우 외에는 등기소 밖으로 옮기지 못한다. 다만 신청서나 그 밖의 부속서류에 대하여는 법원의 명령 또는 촉탁이 있거나 법원이 발부한 영장에 의하여 압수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십오 조 물적 편성주의 일 항 등기부를 편성할 때에는 일 필의 토지 또는 한 개의 건물에 대하여 한 개의 등기기록을 둔다. 다만 한 동의 건물을 구분한 건물에 있어서는 한 동의 건물에 속하는 전부에 대하여 한 개의 등기기록을 사용한다. 이 항 등기기록에는 부동산의 표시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표제부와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갑구 및 소유권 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울구를 둔다. 제십육 조 등기부 부본자료의 작성. 등기관이 등기를 마쳤을 때에는 등기부 부본자료를 작성하여야 한다. 제십칠 조 등기부의 손상과 복구. 일 항 등기부의 전부 또는 일부가 손상되거나 손상된 염려가 있을 때에는 대법원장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등기부의 복구, 손상 방지 등 필요한 처분을 명령할 수 있다. 이 항 대법원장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제일 항의 처분 명령에 관한 권한을 법원행정처장 또는 지방법원장에게 위임할 수 있다. 제십팔 조 부속서류의 손상 등 방지처분. 일 항 등기부의 부속서류가 손상, 멸실의 염려가 있을 때에는 대법원장은 그 방지를 위하여 필요한 처분을 명령할 수 있다. 이 항 제일 항에 따른 처분 명령에는 제십일 조 제이 항을 준용한다.
제십구 조 등기사항의 열람과 증명. 일 항. 누구든지 수수료를 내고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등기기록에 기록되어 있는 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의 열람과 이를 증명하는 등기사항증명서의 발급을 청구할 수 있다. 다만 등기기록의 부속 서류에 대하여는 이해관계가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할 수 있다. 이 항. 제일 항에 따른 등기기록의 열람 및 등기사항 증명서의 발급 청구는 관할 등기소가 아닌 등기소에 대하여도 할 수 있다. 삼 항. 제일 항에 따른 수수료의 금액과 면제의 범위는 대법원 규칙으로 정한다. 제이십 조 등기기록의 폐쇄. 일 항. 등기관이 등기기록에 기록, 등기된 사항을 새로운 등기기록에 옮겨 기록할 때에는 종전 등기기록을 폐쇄하여야 한다. 이 항. 폐쇄한 등기기록은 영구히 보존하여야 한다. 삼 항. 폐쇄한 등기기록에 관하여는 제십구 조를 준용한다. 제이십일 조 중복등기의 기록의 정리. 일 항. 등기관이 같은 토지에 관하여 중복하여 맞춰진 등기기록을 발견할 경우에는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중복등기 기록 중 어느 하나의 등기기록을 폐쇄하여야 한다. 이 항. 제일 항에 따라 폐쇄된 등기기록의 소유권의 등기명의인 또는 등기상 이해관계인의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토지가 폐쇄된 등기기록의 소유권의 등기명의인의 소유임을 증명하여 폐쇄된 등기기록의 부활을 신청할 수 있다.